자, 지혜의 힘을 기르는데 어떻게 해서 지혜의 힘을 길러야 될까 했을 때 예, 여러분들이 안내해주는 이렇게 가르침, 안내해주는 가르침. 보통 예를 뭐 경전에 써지가 있다고 이렇게 해서 경전을 보시라 이렇게 한다고. 그래서 여기서 자세히 좀 안내 방송을 해드릴게요. 여러분들이 경전이 뭔지부터 공부를 잘 하시라고. 모든 경전은 자기 마음을 보라고 하는 거다. 자기 마음을 보는 게 경전이다 이 말이야. 자기 마음을. 자기 마음 보는 게 경전이라는 것을 모르고 자꾸 글자에 신경을 써. 그 글자가 자기 마음을 나타낸 거라고요. 그게 자기 마음을 한번 쳐다보고 글자하고 맞춰보고. 예. 자, 자기 마음을 보면 자기 마음을 보는 요령을 일러드릴게요. 자기 마음을 볼 때 두 가지밖에 없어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공부할 때 너무 어렵게 하지 말고 자기 마음이 두 가지밖에 없어. 두 가지. 크게 하는 동작이 하나는 마음을 사용할 때고, 사용. 사용할 때. 하나는 마음을 사용 안 하고 가만히 있을 때. 이 두 가지 말고 없어요. 그럼 마음을 사용할 때는 어떻게 되느냐? 사용하면 무조건, 무조건 둘로 나누어진다. 둘로 나누어. 마음을 사용하면 무조건 둘로 나누어져요. 왜냐하면 사용하는 나하고 그 대상이 있기 때문에. 이렇게 되면 어떤 일이 생기냐면 내부터 잘 돼야 되겠다는 마음이 생기고 내 걸 하나 더 가져야 되겠다는 마음이 생기. 네. 따로 나가 있다고 착각한다. 착각. 여러분들이 마음을 사용할 때는 항상 잊지 마시라고요. 마음을 사용하는 순간 둘로 딱 나눠지면서 따로 나가 있다는 마음이 생겨버린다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우리는 착각해서 따로 나가 있다고 내부터 잘 돼야 되겠다, 내 거 하나라도 더 가져야 되겠다 하는 뭐 욕심이 따라서 일어난다. 일어난다. 자기를 보는데 이것만큼 중요한 공부가 없습니다. 만약에 마음을 사용 안 하면 따로 나가 없어요.
이걸 정말 중요하게 여러분들이 공부하셔야 돼요. 이거 말고 없는데 되게 어려운 줄 생각해가지고 마음 한번 복잡하게 생각한다. 이렇게 마음을 사용할 때 어떻게 되는가 요 하나만 알면 돼. 사용할 때는 무조건 둘로 바뀌어버려요. 그럼 따로 나가 있다는 생각으로 착각. 그 착각을 무지무명이라 그러고 어리석음이라 그래요. 그 착각 때문에 내 것 하나 더 가지겠다는 욕심이 일어나는 거예요. 그로부터 모든 일이 벌어집니다. 그 따로 나가 있으니까 상대가 있잖아요. 그럼 나와 상대방 갈등이 있나 뭐 싸우게 돼요. 그래서 이 분별하지 않은 무분별, 무분별. 이거를 반야지혜라 그래요. 반야지혜. 이걸 꼭 체험하라고, 체득하라고, 몸으로 체득하라고. 이걸 체득 꼭 하셔야. 네. 이게 지혜에서 가장 중요한. 그래서 여러분들이 한 번만 해보면 간단한 거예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분별하지 않으면, 분별하지 않으면 이거는 지경을 한다. 경을 이렇게 지니고 다니는, 지니고. 자기는 경을 지니고 다니는 사람.